아! 뭐야, 어디가? 아니, 여기 봐봐봐. 뭐, 어떤 색깔? 저거. 핑크색? 아니? 오, 잘했어. 얘도 죽었네요.
안 다치? 점프해서 만져봐. 좀 더 쳐줄게.
<laughs>
하나.
제가 해볼게요.
<clears throat> 점프해야지. 하나, 둘, 셋! 아이고.
내가 해볼래.
달랑말랑. 더 앞으로, 아, 앞에 돌 있어서 그런가? 오이야, 성공. 너 목도리가 실크 목도리야? 이거 어디서 났어? 할머니 거 아니야?
할머니.
이제 다현이 시집가도 되겠다. 그럼 아니.
다 큰 거 같아, 이제.
시집가도 되겠다.
화장까지 하고. 아주 그냥. 약! 약! 둘 다 화장까지 그냥 입술까지 바르니까.
다혜도 화장했어. 머리가 좀 헝클어져서 그렇지, 다혜.
얘들아, 너 할아버지 증손주 볼 수 있겠다. <laughs> 증손주는 아들로.
무슨 애들이 뭔 말인지 알아?
아들 낳아. 너희가 아들 낳아, 알았지? 알았어? 아들 낳을 거야, 딸 낳을 거야?
아들 안 나고 딸도 안 날 거예요.
헐, 너는?
아무것도 안 할 거예요.
넌 아들 낳을 거야, 딸 낳을 거야?
아무것도 안 할 거예요.
뭐라고요?
아무것도 안 할 거예요.
아무것도 안 낳을 거라고? 왜?
저?
어.
아들.
아들? 그럼 너 이다현은 딸?
아니요.
그럼요.
그냥 저는 딸 할래요.
아무것도 없어요.
아들이라며.
아니에요.
아무것도 없어요.
저 이제 딸이에요. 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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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
딸이 좋아?
네.
딸이 좋아?
네.
아들은?
딸이 여자게 남자게.
싫어요. 여자?
맞아.
딸.
딸? 딸 남자잖아.
아들, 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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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
여자가 좋아?
네.
왜? 남자는 싫어?
네.
말 안 들을 것 같아?
아니요.
그럼.
맞추고.
어?
파티 만들.
뭐?
우리가 한테도 부르잖아요.
어.
우리 집에.
어.
잠옷 파티를 망친 것 같아요.
정오 파티를 망쳤다고?
우리, 아니, 한자독은 안 망쳤는데.
남자라서? 응. 왜 이렇게 안 가냐? 엄마는 왜 안 나와? <laughs> 유튜브 올라갑니다, 이거.
왜?
유튜브 스타가 될 수 있어요.
아빠! 아빠!
빨리 나와서.
응?
근데, 고양이 언제 잡아요?
응. 고양이 빨리 어디 있는지 어! 왔다! 왔다.
고양이다!
안녕, 와우. 냥, 우와. <laughs> 봐봐.
귀여워.
귀여워?
네.
너무, 너무 뚱뚱해. 돼지 같아.
아니에요. 새끼라서 더 귀여워요.
야, 근데 너무 뚱뚱한 거 아니야?
너무 좋아하더니. 저기 우리
아, 저기 밑으로 또 들어가.
고양이는 저럴 때가 많아.
근데, 고양이 한 마리 더 없었어요? 아까는 저기, 할머니,
다현아, 너 잘하는 거 해봐. 잘하는 거 해봐.
네?
잘하는 거 해봐.
네?
잘하는 거.
잘하는 거 뭔데요, 그게?
방구.
아이씨.
<laughs> 한번 시원하게 껴줘봐. 소리, 아빠가 소리를 ASMR로 녹음해줄게.
양이다.
어디, 어디. 왔어, 왔어. 조용, 조용. 어, 왔다, 왔다. 안녕. 안녕. 우리 너의 친구야. 과연 고양이를 잡을 수 있을 것인가?
뭐 안 도망가네?
만져봐.
살짝 만져봐. 무서워하지 마, 그래. 냐옹 해. 옳지. 고양이 잡았다, 드디어.
꼬리 있는데요, 얘?
걔가 어미야. 컴퓨터는 버리시는 거예요? 고장났어요?
이것도 되는데, 그냥 버리는 거.
드디어 고양이를 잡았다. <laughs> 부비부비하네? 고양이가 너희를 좋아하나봐. 엄청 착하다, 그치? 도망가지도 않고.
야, 너 때문에 그렇잖아.
부비부비.
그냥 앉아.
차가 너무 지저분하다.
아니, 고양이 밑에 들어갔어.
야옹. 어? 어디서 고양이, 여기 있다! 새끼 고양이. 새끼 고양이 울고 있어. 야옹. 야옹. 고양이, 너 엄마 어디 갔니? 고양이야. 새끼 고양이야. 꼬리 없는 새끼 고양이야. 야옹. 불러줘봐. 야옹.
야옹.
야옹. 야옹. 또 왔어? 야옹.
안 무서워. 아, 우리가 더 답답한데. 아빠 내려주세요.
조심해, 일로와. 유리 있어, 여기. 자, 같이 있어? 또 뒹구네.
아, 아리 집에 우리가 내려가면 좋겠는데.
드디어 만났다.
왜요?
어미와 새끼가 만났어, 드디어. 새끼가 지금 재롱 떨고 있지? 아, 엄마 쭈쭈 주세요. 그러면서. 안 돼, 넌 너무 커.
아니요. 야, 또 때린다.
<laughs> 엄마한테 혼날라고 저거 봐. 엄마한테 개기고 있어.
아빠, 언제 할머니 집에 새끼 고양이 3마리 있었어요.
응? 뭐? 언제?
엄마, 아니 아빠.
어?
그런데 고양이도 처음 보는 사람 만나면 무서워해요?
그럼.
우리 처음 안 만났는데 저번에 우리 오빠랑 같이 있었어요.
그때도 얘네 맞아?
네. 근데 한 마리였어요.
근데
그치? 뿔이 있는 애였어요.
친해져야지 안 도망가.
네?
친해져야지. 맨날 맨날 보고 그래야지 조금씩 고양이가 이제 너희가 안전하다는 생각이 들면은 가까이 오는 거야. 할머니 나오신다. 엄마랑. 이제 왕 할머니 보러 갑시다.